네, 매주 수요일 여야의 날선 공방과 팽팽한 설전, 또 정치권의 이슈와 인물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여의도 TMI. 오늘도 저희 고뉴브의 봉블리, 네, 오늘도 역시 예뻐요. <laughs> 경향신문 정치부 박순봉 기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4월 17일 수요일, 오늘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어제 좀 고르고 골라봤는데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세 가지 주제를 좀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어제가 세월호 참사 5주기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자유한국당 일부 전현직 의원들의 유가족 비하 발언이 논란이 됐어요. 그래서 이걸 하나 준비를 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어제가 참사 5주기이기도 했지만 또 동시에 21대 총선이 딱 1년 남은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이 21대 총선이 있으니까. 예.
21대 총선의 의미, 그걸 두 번째로 준비를 했고, 또 마지막으로 지금 여의도에서 여야의 공방이 가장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거든요.
네.
그래서 세 번째 주제로 이렇게 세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다룰 내용이 많네요. 좀 바쁘게 가봐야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게 세월호 참사 5주기였던 어제 그 참 듣기 민망한 막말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시작은 그제 15일이었어요. 그 차명진 전 의원이죠. 두 번 국회의원을 이미 했고 지금도 경기 부천 소사 지역의 한국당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그 차 전 의원이 페이스북에 유가족을 비하하는 그런 발언들을 했습니다.
네.
이미 많이들 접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은 뭐 전해드리지 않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그제 밤부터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그런데 어제 아침이었죠. 한국당 정진석 의원이 페이스북에 세월호 그만 좀 우려먹으라 하세요. 이제 징글징글해요. 이렇게 오늘 아침 받은 메시지입니다. 이런 단서를 달긴 했지만 이렇게 적었어요.
본인의 SNS에 게재를 한 것이죠.
네.
예.
그리고 그 글 댓글에 같은 당 안상수 의원이 불쌍한 아이들 욕보이는 짓들이죠. 이렇게 하면서 또 동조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글들 보면서 분노했고요.
네.
그 분노하고 화난 마음이 이 자유한국당에도 전해졌는지 뭐 사과, 징계, 뭐 조치를 취했는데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일단 말씀하신 대로 한국당에서도 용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당 투톱이죠. 황교안 대표랑 나경원 원내대표가 사과를 했습니다. 각각 두 차례 사과를 했는데 황 대표는 어제 인천 가족공원에서 열린 세월호 참사 일반인 희생자 5주기 추모제에 갔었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그 기자들을 만나가지고 사과를 하고 그다음에 또 이 차 전 의원 등에 대해서 징계 가능성을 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는 입장문도 또 따로 내서 당대표 명의로 사과를 했고요. 나경원 원내대표도 어제 아침 원내대책회의하고 그다음에 오후에 의원총회가 있었는데 각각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제 징계 절차에 착수를 했어요. 좀 놀랐어요, 저는.
어제 바로. 예.
왜냐하면 황 대표 체제 들어서고 이렇게 빠르게 윤리위가 소집된 게 처음이었거든요. 황 대표 처음부터 5.18 망언 논란에 대해서 윤리위가 열리느냐 마느냐 이 문제가 계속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뭐 위원장 사퇴하고 뭐 이런 일들 때문에 뭐 유명무실하다 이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랬죠. 그래서 그런 윤리위가 굉장히 빨리 소집이 된 건데 황 대표가 어제 입장문을 낸 게 오후 1시쯤이었어요.
네.
그리고 한국당 출입하는 기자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카톡방이 있는데 공지용 카톡방이죠.
네.
여기에 당 윤리위원회 명의로 징계를 열겠다. 이렇게 한 게 오후 3시 25분이었습니다. 굉장히 빠른 조치였죠.
그러니까 2시간 반이 안 된 시간에 그렇죠?
네.
입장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신속하게 뭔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자유한국당에서도 이 사태, 이 파문을 좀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겠죠?
네, 굉장히 엄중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고요. 그간 5.18 망언 논란 때문에 저도 윤리 소집을 하느냐 마느냐 이거 취재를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지난주에 이 정기용 신임 윤리위원장이 새로 선임이 됐는데 이분하고 통화를 했을 때도 이런저런 질문을 했어요. 언제 열리냐, 뭐 좀 징계 강도가 높겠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봤는데 대부분의 대답이 당과 조율하고 있다. 다른 위원들과 연락하고 있다. 뭐 알려줄 만한 내용이 없다. 이런 식으로 좀 밀어서 저는 좀 뭉갠다 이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분위기랑 비교를 해보면은 아, 이거는 황 대표가 굉장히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5.18 망언 징계 관련해서 진행됐던 것들과 비교를 해보자면 이번 세월호 관련 막말에 있어서는 황교안 대표가 뭔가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렇죠. 네. 네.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윤리위 날짜도 19일로 어느 정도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정 의원과 차 위원장이죠. 차 전 의원 이 두 분에 대한 그 세월호 참사에 대한 모욕성 글을 올린 것에 대한 징계 수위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정당들은 뭐 예상하듯이 굉장히 강도 높게 비판을 했어요. 그중에 하나 소개해드리면 민주평화당은 소시오패스의 전형이다. 이렇게까지 논평을 냈습니다.
그보다 더 심하게 말하시는 분들도 많죠.
네.
자, 정진석 의원과 차명진 전 의원, 이 두 사람 막말에 대한 징계위 얘기인데 막말을 했던 당사자들은 어쩌고 있습니까?
네, 일단 그 글 모두 다 삭제를 했습니다.
네.
근데 정 의원은 사과는 없었고요. 이제 다만 차명진 전 의원은 삭제 후에 사과문을 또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내용을 조금 보면 제가 한국당의 황교안 대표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월호 사고 책임자로 고발당했다는 뉴스를 보고 흥분한 나머지 감정적인 언어로 세월호 유가족을 비난했습니다. 그래서 깊이 반성하고 앞으로 페이스북과 방송활동을 중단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 사과문도 진정성 논란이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과문을 올린 게 오전 10시쯤이거든요.
네.
근데 올리기 1시간 전쯤에 김문수 전 경기지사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출연을 해서 뭐라고 했느냐면 전날 쓴 글에 대해서 후회하냐고 하는데 후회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1시간 만에.
그게 1시간 상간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진정성 논란이 나왔고 이게 그래서 당 지도부에서 좀 압박을 해서 왜냐하면 황 대표가 의지를 갖고 있었고 징계를 시사했기 때문에 억지로 사과를 한 것 아니냐 이런 말이 나왔고 또 국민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당 지도부만을 무서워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지적도 있었습니다.
아니 이제 뭐 가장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이 뭐 징계위 소집했다는 건 알겠어요. 그럼 실제 징계로 이어질 수 있을까?
네.
이게 바로 또 하나의 진정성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이 실제로 징계로 이어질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단 말씀드린 대로 황 대표가 의지가 굉장히 강해요.
네.
그리고 또 이 분위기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어제 고위 관계자 2명하고 통화를 해봤는데요.
고위 관계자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보통 저희가 기사로 쓸 때는 최고위원회의에서 어떤 의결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고위 관계자라고 하거든요.
그 높은 사람들. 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고위 관계자는 제가 다른 얘기를 먼저 물어봤어요. 내년 총선 전략을 묻고 있었는데 오히려 먼저 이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 솔직히 이 사람들이 사고를 치니까 따라가서 공격 좀 하다 보면 이게 여당 얘기겠죠. 여당을 공격 좀 하다 보면 더 큰 사고를 또 치고 안에서 또 더 큰 사고를 치고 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 그래서 내년 총선 전략이 아직 준비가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다른 고위 관계자도 얘기를 들어봤는데 이런 발언들 나올 때마다 좀 걱정이 된다.
네.
왜 이제 살아나려는 당에 피해를 주는 발언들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공천받기 위해서 이렇게 센 발언들 한다 이런 얘기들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뭐 1순위가 인지도다 이런 얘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걸 얻기 위한 노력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흔히 하는 말로 정치인들은 자신의 부고 말고는 어떠한 형태로든 미디어에 노출되는 걸 즐긴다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그러니까 글쎄요, 뭐 이렇게 언론에 회자돼서 좋을까요?
네, 그건 실제로 그렇게 본인들도 얘기를 합니다. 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얘기 좀 해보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총선이 딱 1년 남은 셈이 되죠.
네.
21대 총선이 1년을 앞두고 있는데, 자, 뭐 21대 총선, 21대 총선 얘기를 합니다. 내년에 있는 총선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제가 이 제목을 좀 붙여본다면 두 개가 떠오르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정권 심판론 대 야당 심판론.
둘 다 심판이군요.
그다음에 네, 그러니까 어느 쪽이 심판될 것이냐라는 거고, 두 번째는 다당제 재평가의 날 혹은 뭐 제3정당의 운명의 날이랄까요?
예.
이렇게 제목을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어디까지나 우리 박순봉 기자가 붙인 제목이죠.
네, 매우 제가 지은 겁니다. 네.
그럼 이건 경향신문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는 겁니까?
그런 식으로 제가 발제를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뭐 딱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정권 심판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면 이 대부분의 총선이 그렇지만 야당은 정부 여당에 대한 심판론을 들고 나와요. 그다음에 반대로 여당은 안정적 국정 운영을 좀 강조를 하면서 좀 힘을 실어달라 이렇게 호소를 하고요. 지금 민주당이 일당이긴 한데 야당들이 여럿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소야대 형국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여태까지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혼자 힘으로 뭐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입법을 해낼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앞서 여의도 TMI 시간에도 한번 다뤘던 패스트트랙도 사실은 이 혼자 힘으로 하지 못하니까 야당들과 협조하는 그런 노력의 일환이었거든요. 그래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21대 총선에서 압도적인 의석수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압도적이란 건 결국 과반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야 법안 처리가 가능하니까요.
예.
그리고 반대로 한국당은 또 마찬가지겠죠. 또 정부 견제를 위해서는 입법부만큼은 좀 야당이 좀 힘을 실어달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또 제3정당 운명의 날 이런 표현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뭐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모두 여기 해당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의미가 크겠죠.
네. 네, 이게 거대 양당 체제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야당 다당제를 유지하느냐 이런 기로에 선 선거가 될 것 같은데 지금의 다당제 구조는 20대 총선에서 만들어졌잖아요.
네.
그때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국민의당이 38석을 얻는 돌풍을 일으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1대 총선은 이제 20대 총선에서 국민들이 스스로 만든 다당제에 대해서 4년간을 지켜보고 그다음에 이 국민들이 다시 어떤 결론을 내릴지가 좀 중요한 지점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지금 상태로는 뭐 국민의당의 후신격이죠. 바른미래당이나 민주평화당은 지지율로 봤을 때는 선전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총선까지 어떤 좀 특별한 변화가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사실 또 어떤 돌파구가 마련이 되지 않으면 21대 총선 이전에 분당과 합당을 거쳐서 좀 당이 좀 약해지고 거대 양당 체제로 그 전에 재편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합집산 얘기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국민의당 당시에 이제 돌풍을 일으킬 때 그 중심에 있었던 게 또 안철수 전 대표이기 때문에 얼마 전에 하프 마라톤을 완주했다고, 예, 그런 기사가 또 나오더군요.
네. 그렇죠. 네. 예.
예.
그런 것도 관심도를 사실은 조금 보여주는 거죠.
이제 이곳저곳으로 눈 돌리면서 주요 인물들 이렇게 찾아보고 있는 거겠죠.
예전보다는. 네.
자, 정당별로 총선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죠.
네, 좀 총선 대비 체제로 움직이는구나 이걸 좀 느끼게 해주는 건 아직은 민주당뿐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민주당은 좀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내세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특히 문재인 정부 1기 청와대 인사들을 당에 좀 배치를 하면서 내년 총선에 힘을 실어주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 여의도 TMI 시간에도 조금 설명을 드렸었는데 조국 민정수석 부산 차출설이 있었잖아요.
네.
또 뭐 그저께는 뭐 당에서도 계속 띄우고 있고요.
최근에도 계속 모락모락 나오고 있죠. 네. 그렇죠.
또 그저께는 윤영찬 전 국민소통수석도 민주당에 입당을 해서 경기 성남 중원 출마를 아예 선언을 했고요. 이외에도 임종석 전 비서실장, 뭐 한병도 전 정무수석 이런 다양한 인사들이 있는데 특히 뭐 문 대통령의 북심으로 알려진 양정철 전 홍보기획비서관도 민주연구원장으로 올 거고요.
그리고 또 이미 1기 장관들 일부가 복귀를 했잖아요.
그렇죠.
김부겸, 김영춘, 도종환 장관 이런 사람들도 다 그 총선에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다 현역 의원이기도 하고요. 예.
앞으로 유은혜 부총리나 김현미, 이개호, 진선미 장관도 총선 전에는 돌아와서 또 선거 준비를 할 걸로 보입니다.
한국당은 큰 움직임이 없습니까?
근데 뭐 아까도 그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당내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소위 말하는 사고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네, 그 본격적인 움직임은 아직은 없어요.
예.
근데 황 대표 체제가 되면서 인재영입위원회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틀은 갖춰놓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구체적인 활동은 없었고요.
네.
뭐 바른미래당이나 민주평화당 말씀을 드리면 바른미래당은 아직 갈등이 많잖아요, 당내에. 뭐 그런 뭐 손 대표 거취 자체가 지금 문제인 상황이고.
그렇죠. 뭐 하태경 의원이나 이준석 최고위원 이런 사람들 지금 최고위에 안 나오고 있죠, 계속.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또 합당 논의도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구체적인 총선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문자 메시지가 하나 도착했는데 4814 끝번호 쓰시는 분이 지금 이 기자분 목소리가 서태지 목소리랑 비슷하네요. 서태지 씨와 우리 박순봉 기자의 목소리가 비슷한가요? 저희 그 제작진들은 크게 동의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지금부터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서태지 씨 목소리와 비슷한지. 자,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정치권의 아주 지금 뭐 가장 중심에 있는 또 화제의 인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뇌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야 공방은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속내랄까 아니면 그 각 정당의 분위기랄까 이런 것들 좀 전해주시죠.
네. 일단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이미선, 문형배 후보자에 대해서 재송부해달라고 국회에 요청을 했잖아요.
네.
이걸 보면 청와대 뜻은 명확합니다. 국회에서 채택이 안 되더라도 우리는 강행을 하겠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미선 후보자에 대한 임명은 이뤄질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분위기가 썩 좋지는 않아요. 이 주식거래 논란이 문제가 됐던 건데 여론도 그렇고 민주당 분위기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 민주당 한 의원의 얘기를 들어보면 당에서도 여론이 좋지 않다고 보고 걱정을 많이 한다. 하지만 청와대 뜻이 아주 강경하다. 주식을 매각하게 하고 또 후보자 남편이 나서도록 하는 걸 보면 무조건 임명하자는 건데 당에서 나서서 반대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 반면에 한국당은 뭐 계속 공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뭐 내부와도 시선이 같은 건데 그 어제 그 대검에 고발을 했고요.
네.
그다음에 비판을 매일 아침 회의마다 쏟아내면서 스스로 사퇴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어제 또 고위 관계자랑 얘기를 해보니까 이 청와대는 임명 강행할 분위기인데 다른 대책 같은 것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좀 한숨을 쉬면서 여론과 야당을 완전히 무시하고 마이웨이 정치에서 끝이 비참하지 않은 정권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 해석을 해보면은 한국당 입장에서는 이미 고발까지 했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건 딱히 없어 보여요. 더 할 수 있는 뭐 구체적인 행동이 없는 거죠. 다만 이렇게 이미선 후보자가 임명이 되면 이걸 기점으로 여야 경색은 훨씬 더 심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 뭐 청와대에서는 임명 강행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인 거기 때문에요. 앞으로 또 야권에서 어떤 반응들을 보이게 될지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태지 씨 목소리와 우리 박순봉 기자의 목소리가 비슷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약 40여 명이 참여해 준 가운데 딱 2명이 비슷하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비슷하지 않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우리 박순봉 기자의 목소리는 약 5% 정도 서태지 씨와 비슷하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인사 나누죠. 지금까지 경향신문 정치부 박순봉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